저희 큰 집입니다. 전형적인 시골입니다. 새로운 친구를 보러 왔습니다.
오씨.
그 친구 아닙니다. 어떤 친구일지 궁금합니다. 응, 포메인가? 블랙이는 사실 유기견입니다. 밭에 누가 버리고 갔습니다. 가자는 말에 버려졌을 아이, 또 버려질까봐 무서운가 봅니다.
가자.
그러지 말고 가자. 목욕하러. 왜 이렇게 얌전하지? 할 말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일도 모르겠습니다. 블랙이가 궁금한가 봅니다. 까미를 물까봐 걱정합니다. 오히려 품으로 들어옵니다. 걔 맞지?
반대쪽. 반대쪽. 반대.
왠지 말이 통할 것 같았습니다.
이렇게 손님 이렇게 놓으세요.
빗질도 해주고 어때요? 좀 이뻐졌나요? 아까는 발걸음을 안 떼더니 다리가 아파서 바닥에 앉으니까 바로 품으로 들어옵니다. 자동인데? 똑똑하고 애교 많고 어떻게 이런 것을 버렸을까? 무슨 생각하니? 어느덧 집으로 돌아갈 시간입니다.
가야 돼.
또 버려지는 기분이려나. 다음날 큰아버지가 목에 리본도 달아줬습니다. 블랙이는 큰집에서 보살펴주고 있습니다. 나쁜 놈의 자식들.